귀농 전 티비 부품 공장에서 생산직으로 구 년 동안 일을 했던 정용 씨. 운동 강사를 하던 아내 한미 씨와 만난 건 이십 년 전. 연상연하 커플로 단 한 번도 한눈 팔지 않고 함께하며 추억을 쌓았습니다. 십오 년이라는 긴 연애를 끝내고 이천십팔 년 결혼에 골인! 이천십일 년에 딸 사랑이를 낳게 됐습니다. 결혼을 하면서 직장에 대한 불안과 미래를 고민했는데 아내의 권유로 귀농까지 하게 된 겁니다. 그날 저녁,
자, 이제 슬슬 준비해 볼게요.
부부가 나란히 저녁 준비에 나섰습니다.
알배기는 이걸.
깼나 안 깼나 확인하게 돼.
아, 그렇죠. 아이가 깨면 저녁 준비도 쉽지 않아 늘 신경이 쓰이는데요. 다행히 사랑이는 잘 잡니다.
자, 하나 투하.
오늘 저녁 메뉴는 정용 씨표 수육.
사랑을 척 넣으면은, 어? 양념 하나 더 넣어야지. 하트. <laughs>
정용 씨는 요리하는 걸 좋아한다는데요. 거침없이 재료들을 넣는 폼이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네요.
오, 김치.
예, 어, 예, 대표님 나오셨어요?
<laughs> 껍질째 넣어야 돼, 양파는?
네. 음, 이 껍질이 잡내를 잡아줘.
왜?
어, 비린.
어, 그럼 껍질만 까서 껍질만 넣지.
그런 발상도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양파 껍질도 따로 팔어.
아, 진짜?
응.
오, 지식이 많네.
아, 기본이지요. 이 정도면.
오랜만에 함께 저녁 준비에 나선 부부. 사랑이가 태어난 후로는 함께 뭘 한다는 게 쉽지는 않다네요.
기가 막히게 익었네요. 기가 막히게.
먹음직스러운 보쌈까지 완성. 푸짐한 저녁상이 차려졌습니다.
그 <laughs>
와, 윤기가 좌르르 흐르는 게 정말 먹음직스러운데요?
소리를. 사랑이 때문에. 사랑이 때문에. 저희는 일 년째 지금 맥주, <laughs> 아니, 방으로 갖고 가서 타야 되는데.
아니야.
어이야이야야.
망했다. 다 먹었나 이제? 이제 치워야겠네요. <laughs> 애기 일어났으니 또.
사랑이가 이대로 푹 자주기만 한다면 오랜만에 느긋한 저녁 식사를 즐길 수 있는데요.
일어났지. 일어났지. 사랑의 식탁 갖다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배추 저쪽으로 치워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사랑아. 사랑 일어났으니까 케이크 해야겠다.
케이크다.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다. 케이크. 사랑이 케이크 할까? 발음. 응.
야, 이거 뭐야, 사랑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알았죠.
응, 오케이, 알았어. 사랑이 해줄게.
아, 이거 봐.
어. 사랑이 한번 해볼까? 엄마랑 같이 셋이서 같이 불어볼까?
하나, 둘, 셋. 박수!
사랑이 크림 먹을라나?
사실 오늘은 정용 씨네 부부가 결혼한 지 오 주년째 되는 기념일입니다.
오 년 동안 나랑, 오 년이 아니구나. 이십 년 동안 나랑 같이 살아줘서 너무 고마워.
<laughs>
앞으로 오 년이 아닌 십 년, 이십 년, 백 년 동안 나랑 같이 옆에 사랑이랑 같이 살자.
어. 그래.
응.
짠.
짠. 오 주년 화이팅.
파이팅.
내가 이거 하나 줘볼게. 아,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짠!
내년에도 화이팅!
이렇게. 좋다.
음.
맛있어.
앞으로도 지금처럼 행복하길 소원해 봅니다.